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0장 12절부터 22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 늘 고민하고 또 행복한 삶을 위해 날마다 애쓰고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가 늘 행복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고 또 늘 기쁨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신 이유, 우리에게 율례와 법도를 주신 이유, 그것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주신 겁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행복한 삶을 위해 세 가지 비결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나 자신을 향한, 이웃을 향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자세가 어떠할 때 행복할 수 있는지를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오늘 본문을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행복하려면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합니다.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할례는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상징적인 표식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마음에도 할례를 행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민족이 되었죠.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 시내산에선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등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날 때가 많았습니다. 이에 모세는 모압 평지에 있는 자녀 세대들을 향해 육신에만 할례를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우리는 마음에도 할례를 행해야 한다고 언급합니다. 여기서 마음의 할례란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서 마음의 여러 거짓과 허물도 다 잘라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려면 먼저 마음이 새로워야 합니다. 마음이 먼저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여전히 세속의 영향을 받으며 옛사람, 옛 생활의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 사람이란 단지 겉옷만 바꿔 입은 사람이 아닙니다. 속 사람이 달라져야 진짜 새 사람이 됩니다. 다시 말해 육신의 할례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할례가 더욱 중요합니다. 그런데 새 사람이 됐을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속 사람이 달라질 때 비로소 행복을 누릴 수 있죠. 우리는 행복하려면 많은 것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서부터 좋은 성적을 받고 좋은 직장을 구하고 많은 돈을 벌고 비싼 곳에서 살아야 행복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고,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직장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되었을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때 진짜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진정 행복의 길로 나아가는 모든 서문 가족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행복하려면 이웃에게 정의를 행해야 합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는 당시 가장 가난하고 가장 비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을 위하여 정의를 행하십니다. 여기서 정의를 행한다 하는 이 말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쓸 것을 채우신다는 의미죠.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단적으로 보여주는데 하나님은 이들에게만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작고 볼품없었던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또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그들 역시 작고 낮은 자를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19절을 보면 하나님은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회적 약자를 향한 돌봄과 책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주어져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기 전부터 이미 그들에게 순종과 인애를 요구하셨습니다. 연약한 자들을 향한 긍휼과 자비를 강조하셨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 율법이 아니더라도 사회적 약자들을 향한 돌봄과 책임을 반드시 잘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정의고 이것이 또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외면한다면 그 사랑은 거짓이다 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또 언제나 낮고 천한 자들을 돌보고 섬기는 행위로 나타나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려면 사회적 약자를 향한 책임을 내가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다시 말해 성도와 교회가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섬기는 이 일은 단순히 윤리적 차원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웃에게 우리가 정의를 행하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때 우리는 더 큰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은 쓰고 빌려줄 때 더욱 풍성해지죠. 나누고 베풀 때 더욱 커집니다. 무엇이든 손에 꽉 움켜쥐면 오히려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나누고 베풀면 그것이 다시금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이런 행복의 비결을 놓치지 않고 이웃에게 정의를 행하고 사랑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처럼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섬기는 이 일에 늘 앞장서는 모든 서문 가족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행복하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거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20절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한다, 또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하는 이 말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늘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다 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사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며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자꾸 잊어서 그렇지 하나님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분이 행하신 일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그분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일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손길을 귀찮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락을 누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지금까지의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우리가 겪은 모든 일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계속 우리를 도우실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힘써 예배하고 그의 도를 행하는 모든 서문 가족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강제하기 위하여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세 가지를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는데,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새 사람이 되십시오. 또 이웃에게 정의를 행하고 약한 자들을 향한 사회적 책임을 완수하는 선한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도를 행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진정 행복의 길로 나아가는 모든 서문 가족들이 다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